자, 여섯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아는 지인 중 불법 도박하다가 걸려서 딴 돈 환수조치 당하고 벌금 전과까지 생기게 되었어요. 왜 그랬을까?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이제 아는 지인 앞으로 모르는 지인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모르는 지인. 아니다. 그냥 모르는 사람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 이 지자가 알지자거든요. 알지. 예. 이분 앞으로 아는 지인이 되면 안 됩니다. 이 호칭 쓰시면 안 돼. 이 댓글 적으신 분. 앞으로 그냥 모르는 사람이 됩니다. 모르는 사람. 나하고 아무 상관도 없는 사람. 절대 알고 지내면 안 됩니다. 여러분 주변에 뭐 불법 도박이나 이상한 데 빠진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아는 지인이 아니라 나하고 앞으로 볼 일 없는 사람. 너 누구야? 안 가? 신고한다. 이렇게 돼야 됩니다. 아시겠죠? 불법 도박 내가 봤을 때는 뭐 그런 거겠지. 뭐 바카라나 뭐 이런 거겠지 뭐. 강원랜드는 아니겠죠. 강원랜드는 합법 도박이니까. 근데 강원랜드도 위험합니다. 강원랜드도 <laughs> 합법이긴 하지만 위험해요. 원래 사는 게 힘들거나 뭔가 좀 어려우면 이런 도박이나 유흥에 빠진 사람도 많이 있어요. 특히 남자분들이 많이 해요. 남자분들 이런 거 진짜 많아. 그게 대부분이야, 대부분. 여러분 멀리해야 되는 게, 남녀노소 멀리해야 되는 게 저는 도박에 빠진 사람들 있죠. 도박에 빠진 사람들. 예. 남자들이 저런 거 약해요. 도박 같은 거. 남자들이 그런 게 있어요. 약간 좀 뭐 한방 투자해가지고 뭐 큰 돈 벌려고 한다거나 이제 인생을 뭔가 바꿔보려고 하는 게 있는데 뭔가 잘 돼가지고 인생을 바꾸는 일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근데 참 웃긴 게 뭐냐면요. 이 도박 관련 범죄들 보면 도박하는 사람 잡잖아. 그러면 뭐라 하는지 아세요? 불법인지 몰랐다 그래. 불법인지. 스마트폰이나 우리가 게임 어플로 하는 그런 있잖아요. 뭐 하투나 포크 아니면 다 도박입니다. 도박이에요. 특히나 요즘에 무서운 게 뭐냐면 이 스마트폰으로도 이런 불법 도박을 할 수 있습니다. 옛날 같으면 이제 하우스 같은 데 가가지고 어디 이제 장소 같은 데 있잖아요. 밀폐된 장소 같은 거 이제 거기서 이제 몰래 몰래 했단 말이야. 옛날에 불법 도박 그랬단 말입니다. 근데 요즘에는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 그냥 뭐 스마트폰 어플 깔아가지고 거기에 이제 회원가입해서 소액 개체해서 그걸로 하면 됩니다. 어떻게 보면 더 쉬워졌다. 더 쉽고 위험해졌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 옛날에는 어디 뭐 야심한 밤에 있죠. 어디 이제 가가지고 사람도 안 보이고 불 꺼놓고 있잖아요. 후레쉬 켜놓고 불 꺼놓고 딱 가가지고 이제 어디 문 같은 이중을 잠가놓고 몰래 몰래 했었단 말이야. 옛날 불법 도박은. 그래서 막 경찰 신고해가지고 이제 덮치잖아. 맞죠?
근데 요즘엔 또 그런 게 있을지 모르겠지만 요즘은 그런 게 많이 없고 요즘엔 스마트폰으로 많이 해요. 스마트폰으로. 근데 문제가 뭐냐면 스마트폰 하다 보니까 이게 불법 도박인지 몰라. 토토도 이런 보시면 스마트폰 토토 많이 하는데 스마트폰 토토는 배트맨을 제외하면 다 불법입니다. 무조건 불법이에요. 근데 마사 이런 걸로 많이 경찰에 잡히잖아요. 잡히면 뭐라 하는지 아세요? 이거 그냥 게임인 줄 알았다고. 그냥 남들 다 하고 있길래 저는 게임인 줄 알았습니다. 이게 죄가 되나요? 이런 얘기합니다. 진짜로. 죄 맞습니다, 여러분. 죄. 그리고 불법 사이버 도박 이런 것도 처벌 수위가 높습니다. 높아요. 일단 불법 도박으로 이제 벌금형이 생겨버리면 웬만한 곳은 취업이 잘 안 될 겁니다. 예. 우리 스마트폰 도박 개인적으로 무섭다 생각한 게 뭐냐. 스마트폰 도박은 약간 게임 같거든, 이게. 예. 여러분 공장 같은 데나 있잖아요. 건설 현장 가보면 저런 거 하는 사람들 있습니다. 남자분들 중에. 예. 와가지고 너 오늘 어디 걸 거냐. 만약에 오늘 플레이오프 하잖아요. 그 프로야구 한국 시리즈 하잖아요. 그러면 너 삼성하고 그 기아 중에 어디 팀 이길 거냐 그럴 거냐. 난 7대3으로 삼성 이긴다 건다. 너는 너 기아 8대4? 배당 얼마나 됐어? 뭐 이런 거 물어본다니까. 그게 사실 불법 도박 얘기거든요. 그리고 불법 도박이 아니라 사설 토토 얘기거든. 예. 근데 그 사람들은 자기들이 도박한다고 이제 불법의 생각을 안 가져요. 내가 그걸 불법을 가지면서 하는 사람 본 적이 없다. 요즘 보면 또 심각한 게 뭐냐면 10대들이 있죠. 중학생, 고등학생들도 도박을 많이 한답니다. 제 방송에 이제 그 10대 친구들, 고등학생들 와가지고 자기 반에 그런 이제 불법 도박이나 이제 사설 토토 하는 사람이 한 반에 5명씩 있다고. 예전에 제 방송에 고등학교 3학년 학생이 와가지고 저한테 이제 고백하는 거예요. 저 사실 불법 도박해가지고 어머님한테 받은 이제 용돈을 하루아침에 다 날렸다. 어떻게 하면 좋냐. 그런 사연도 있었습니다. 유튜브 올라갔죠. 그리고 어떤 게 있었냐면 어떤 고등학생 한 명은 자기는 도박을 하는 게 아니라 친구가 도박을 했는데 도박 자금이 이제 없는 거예요. 무서운 게 뭐냐면 그런 겁니다. 만약에 도박을 했는데 다 날렸어. 날리면 안 하면 되잖아. 근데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이게. 안 할 수 없어. 그럼 어떻게 되냐면 주변 사람 돈을 빌려요. 돈을 빌린다거나 돈 나올 데가 없으면 돈을 훔칩니다. 훔쳐요. 남의 거 훔쳐가지고 훔쳐서 나온 돈으로 도박을 합니다. 이게 도박이 무서운 게 그런 거예요. 도박 자체도 나쁘지만 도박에서 이제 파생된 걸로 다른 범죄로 번져요, 이게.
예. 아, 곰탄이 기억하시는구나. 그 고등학생이 도박 자금이 부족하니까 이제 여학생이 이제 스마트폰 있죠, 아이폰. 그걸 이제 훔쳐가지고 그걸 팔아가지고 그 돈과 도박을 한 거예요. 그건 사실 가벼운 범죄가 아닙니다, 이게. 학급비도 훔치고 맞아요. 예. 그건 심각한 겁니다. 그 정도까지 갔으면. 그건 내가 봤을 때 고쳐먹기 힘들어요. 퇴학시켜야겠죠, 그러면. 그리고 이 경찰서 가서 조사 받아야겠지. 아무리 사는 게 힘들어도 여러분 있잖아요. 저는 이제 사설 토토나 불법 도박 하시면 안 돼. 저 걸립니다, 무조건. 걸려요. 뭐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 있습니다. 나 아직도 한 번도 걸린 적 없는데 그건 왜 안 걸렸냐면 이 사설 토토나 이제 불법 도박 사이트 개설자가 안 잡혀서 그래요. 잡히면 걸립니다. 잡히면. 왜 잡히면 걸리냐면 그 개설자가 잡히면 이제 그 사람이 이제 서버 만든 거 있잖아요. 서버 만든 거 이제 계좌 기록이랑 하드 같은 거 다 압수한단 말이에요. 그럼 그거 이제 다 추적하면 누가 몇 시에 얼마나 결제했는지 어떤 계좌를 결제했는지 다 나옵니다. 그러면 추적하면 다 나옵니다. 빼박이 빼박. 그래서 언젠간 이게 걸리게 돼 있어. 하시면 안 돼. 정하실 거면요, 그냥 철권 하세요. 철권. 스타크래프트를 하시죠. 스타크래프트. 스타크래프트 공짜잖아, 공짜. 아니 차라리 그걸 마시는 거 사 먹어, 마시는 거를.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인력소 다닐 때 도박으로 돈 많이 땄다고 여기저기서 그걸 자랑이라고 말하고 맨날 돈 없어서 남들한테 이리저리 돈 빌려서 술 마시고 유흥 다니고 도박하고 그러면서 남들 공부하거나 투자 쓰리잡 뛰는 걸 무시하고 조롱하고 못마땅하게 여기면서 사업 타령하는 이상한 인간이 있었어요. 라고 적으셨습니다. 모든 인력사무실에 다니는 분들 나쁘게 볼 수 없지만 인력사무소에 다니는 분들 중에 약간 질 나쁜 분들 좀 있죠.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인력사무소 왜 다니냐면, 나이 드신 분들 중에 왜 다니냐면 뭐 열심히 살기 위해서 이제 다니는 사람도 있는데 보통 인생이 망가져 오는 사람들이 좀 많아요. 뭐 사업하다 날려먹는다거나 아니면 이제 뭐 도박 같은 거 했다가 이제 집 말아먹고 더 이상 받아주는 데가 없으니까 이제 오는 케이스가 많아요. 왜냐면 인력사무소가 왜 오겠어요? 보통 인력사무소가 뭐 나이, 학력 같은 거 가리지 않고 몸만 튼튼하면 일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보통 나이 차고 이제 더 이상 이제 일자리 같은 거 못 구하는 분들이 많이 와요. 물론 젊은 친구들이 사회 경험하기 위해서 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도박으로 돈 많이 땄다고요. 여기저기서 그걸 자랑이라 말하고, 자랑이 아닌데 저거는. 맨날 돈 없어서 남들한테 이리저리 돈 빌려서 술 마시고 유흥 다니고 그런 사람도 있어요. 뭐냐면 그 이제 인력사무소가 무서운 게 뭐냐면 이게 장점이 단점인데 뭐냐면 인력사무소는 그날 일한 걸 그날 즉시 받죠. 예, 똥 떼고 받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보통 아침에 가가지고 일해서 오후 4, 5시에 이제 인력사무실 가가지고 그 인력사무실 이제 운영하는 분한테 이제 소개 수수료 떼고 돈을 받습니다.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급전이 필요한 분들은 돈을 바로 받을 수 있으니까 이게 좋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문제는 뭔가 씀씀이 가입한 분들이 이 돈을 받잖아요. 그럼 돈을 써버려, 이게. 네, 써버립니다. 보통 인력사무소 다니는 분들이나 배달하시는 분들이 돈을 좀 못 모아요. 못 모은 사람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배달도 당일 일한 거를 또 받을 수 있거든요. 다음날. 뭐 죽으로 받는 사람도 있지만 다음날 받을 수 있어. 그러다 보니 돈을 쉽게 쓰거든요. 씀씀이가 이제 조절 안 되는 분들은. 그러면 원래 도박을 했던 사람이고 토토를 좋아하는 사람이고 그럼 돈 있으면 그걸 할까요 안 할까요? 당연히 하겠죠. 이게. 돈 생겼으니까. 뭐 돈 생겼으니까 하다가 날려먹어. 날려먹어 상관없어. 왜냐? 내일 또 일하면 되잖아. 또 일하면 또 돈 나오지 않습니까? 돈 날려먹었어요. 한 13만 원 나온 거 토토로 한 3번 걸었는데 날려먹었어. 아 괜찮아. 뭐 내일 가서 또 일해가 또 하면 되지. 너 두고 봐라. 내일 번 돈으로 또 한다. 또 해가지고 내가 지금 꼬라박은 거에 한 5배, 6배는 무조건 내가 얻고 만다. 또 날려먹죠. 이런 분들인 것 같아요. 예, 이런 분들하고 절대 겸상하지 마시고 담배도 같이 피지 말고 밥도 같이 먹지 마세요. 밥도. 예. 근데 저렇게 하면 앞으로 인력사무소에서도 추방당할 텐데. 예. 저렇게 하면, 저렇게 이미지 나쁘게 하면요, 인력사무소에서도 아저씨 자꾸 그렇게 일하실 거면 여기 오지 마세요. 주변부 흐리게 하지 마시고요. 자꾸 그런 식으로 행동하시면 일 안 줍니다. 정말 일 안 줘요. 그러면 앞으로 인력사무소 이제 들어온 사람도 많을 거 아니야. 그 안에서 경쟁이 치열할 거 아니에요. 저희 남편도 현금이 부수익으로 자주 들어오니 로또 자주 사더라고요. 제가 정말 싫어하죠. 로또를 살 수 있는데 문제는 보통 로또 가보면 좀 힘든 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요. 보통 공단에 가면 로또 사무실 많이 있거든. 로또 판매점 많이 있어요. 근데 가보면 얼굴 막 시커멓고 있잖아요. 수염 덥수룩하고 머리 부스스하고 있잖아요. 공장에서 일해가지고 있잖아요. 굉장히 좀 지저분하고 그런 분들이 그 안전한 신고 와가 저벅저벅 와가지고 많이 삽니다. 많이 사요.
로또 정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로또 너무 많이 사지 말고 일주일에 한 10,000원 정도? 그 이상 넘어가지 말고. 아무튼 아무리 사는 게 힘들어도 이 도박이나 토토에 빠지면 안 됩니다. 예. 여러분 주변에 그런 사람도 있으면 멀리 하시기 바랄게요. 멀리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상으로 여섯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